자, 함수의 극한. 지금 나눠드린 프린트는 마플 교과서 개념만 싹 뽑아놓은 거고, 그지? 그 안에 있는 문제는 뭐 굳이 풀 필요는 없으니까, 그지? 함수의 극한을 일단 보시면 중단원 함수의 극한인데, 중단원 함수의 극한에, 그지? 01 시작이 뭐였냐면 x가 어디 a로 갈 때 태근아, 퇴근?
예? 아니,
극한의 정의가 뭐더라?
극한이요?
어.
정의요?
어.
기억이 안 나는데.
도현, 극한의 정의가 뭐더라?
네,
어?
모르겠어요.
석준?
계속 계속 가까워지는 거.
어?
뭐 합성?
정확하게 그게 아니죠. 재근?
모르겠어요.
교수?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 아닌데.
에이, 아니지. 한없이 어디론가 보내보는 거지, 규승아. 그러니까 지금 규승이랑 누구였지? 혁준이. 혁준아, 극한이 어디론가 어딜 향해서 간다라고 하면, 어? 그지? 그 전제는 지금 극한값이 깔려있다는 전제로 얘기를 하는 거거든, 지금. 어느 지점을 향해서 가는 게 아니라, 그지? 일단은 그냥 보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뭐 n을 무한대로 보내거나 아니면 x를 2를 향해서 보내거나, 그지? 그럼 이제 어디 향해서 어디를 그냥 쭉 가겠다라는 게 극한의 개념인 거고, 그지? 여기서 이제 극자는 어떤 개념이었었어? 용훈아, 극.
어떤 지점의 개념이긴 한데 극자가, 그지? 남극, 뭐 북극, 그지? 어떤 극지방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그지? 하는 어떤 한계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우리가 그걸 limit라 얘기를 했던 거고, 그지 우경? 그지? 그래서 지금 8페이지는 그냥 이런 게 있구나, 그지? 쭉 읽어보시면 되고, 그지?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개념은 공의는, 그지? X가 어디로 갈 때? A로 갈 때 함수의 뭐? 발산, 그지? 수렴의 반대는 무조건 발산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거고, 그지 성민아? 그지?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발산은 수투까지는 양의 무한대의 발산과 음의 무한대의 발산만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그래서 뭐 그냥 쭉 뭐 그냥 교양 같은 개념이어서 넘기시면 돼요. 그 다음에 10페이지에, 그지? 페이지 03에 x가 뭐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함수의 수렴, 그지? 여기 번호를 하나 좀 찢어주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발산, 이런 개념인 건데, 그지? 당연히 느낌 올 것 같아, 그지? 어떤 점을 향해서 갈 때 수렴 발산 여부와, 그지? 무한대로 갈 때 수렴 발산 여부를 따져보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지? 대부분의 내용들은 그래프를 그려야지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지? 이 수렴 발산 여부는 도현아 어떻게 판단할 수 있다고?
그래프.
대부분은 그래프를 통한 확인이 좀 돼야 되는 거고, 그려봐야지 알 수 있는 거야. 그지 우경? 그럼 넘어가시면 우극한과 좌극한, 그지? 함수의 극한이 이렇게 되는데, 그지? 두 번째 개념 덩어리가 우극한과 뭐 좌극한. 우리는 우극한과 좌극한을 어려워하는 애를 본 적이 없어. 그지 규승? 그지? 그래서 책에 11페이지에 01 제목에 한번 또 있는데, 그지? 용훈아,
네.
규승아? 여기 봐봐. 일단 이거를 어려워하는 애를 본 적이 없는데, 일단 첫 번째 그냥 간단하게 여기를 2라고 얘기를 하면, 그지?
네.
이렇게 가면 얘는 우극한이냐 좌극한이냐? 이게.
우,
예? 용훈아, 이게 우극한이야 좌극한이야?
네. 우.
원준.
우, 우극한.
어? 우극한.
아,
<laughs> 쫄아. 어? 용훈아, 내가 틀리면 때리냐?
네? 아니요.
그러니까 X축을 기준으로 해서 우극한, 좌극한을 헷갈리는 걸 본 적이 없는데, 그지? 이게 우극한이고, 그지? 후경아? 이렇게 오는 게 좌극한이죠. 그지? 그럼 우극한의 정의는 뭐야? 큰 거에서 작아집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좌극한은 작은 거에서 커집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내용이었던 거고. 그지, 후경아?
네.
근데 X축은 헷갈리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이제 애들이 이제 가끔 요걸 헷갈려 하는 건데, 이렇게 올 때랑 이렇게 올 때. 그지? 용훈아? 용훈아?
네.
여기에 마이너스 3이라고 있다 치자.
네.
대충. 그지? 그럼 얘는 우극한이냐 좌극한이냐, 이게.
그, 음, 그, 뭐, 아무것도 아니지 않아요?
에? 에? <laughs> 원준.
우극한.
우극한이죠. 그지? 다시 한번. X축을 기준으로 해서 우극한, 좌극한을 헷갈리는 걸 본 적이 없는데, 그지? 애들이 그냥 화살표를 이렇게만 외우시면 이 화살표를 지금 헷갈려 한다는 얘기잖아. 그지? 근데 우극한의 정의가 뭐라고? 용훈아? 큰 거에서 작아지는다, 이런 개념인 거잖아.
작은 거.
그지? 그러니까 5, 4, 3, 2 이런 식으로 오겠다는 얘기고, 그지? 그럼 얘도 마이너스 3을 향해서 가겠다는 얘기는 19, 8, 7, 6, 5, 4, 3 큰 거에서 작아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그래서 위에서 내려오는 게 뭐? 우극한이고, 그지? Y값 밑에서 치고 올라가는 게 무슨 극한? 뭐 좌극한 라인 이렇게 되는 거고. 그죠, 용훈?
네.
그래서 지금 11페이지에 뭐 우극한, 좌극한, 그지? 그리고 극한값의 존재 요건은 뭐야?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아야 극한값이 있더라라고 얘기했던 거고. 그 다음에 후경아 12페이지에 함수값과 극한값의 비교, 그지?
네.
마플 교과서 특강까지 다 풀이 개념에 넣어놓은 건데, 그지? 우리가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그지? 그리고 이제 거기 12페이지에 중요한 거, 좌극한과 우극한을 따로 계산해야 되는 경우는 다항함수는 반드시 우극한과 좌극한이 존재하고 그 값이 서로 같으므로 절대로 구할 필요 있다 없다? 없더라. 어떤 함수? 다항함수는. 그지? 근데 유리함수 또는 절대값 또는 가우스 함수는 우극한과 좌극한이 다를 수도 있다. 반드시 따로 계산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17페이지 여기 잠깐 여기 뭐 마플 특강 하나가 있는데 여기 합성함수의 극한인데, 이 합성함수의 극한은, 그지? 기억이 날려나 모르겠는데, 어? 그래프를 좀 그려서 하시면, 그지? 조금 더 수월한데, 사실 그 니네가 보고 있는 17페이지 내용은 합성함수의 극한 문제가 없어요. 너무 쉬운 거라서. 그지? 그래서 옛날에 내가 개념 설명할 때 이거 문제로서 하나 보여드렸는데, 어? 이건 나중에 또 문제로 나오면 한 번 더 봅시다. 그지? 여기 넘어가시면 3번 개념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3번 개념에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 그지? 그래서 함수의 극한 성질 제목이 하나 또 있는데, 거기 18페이지 보고 있는 내용은 그냥 교양 같은 개념입니다. 그지? 그지? 근데 되게 중요한 건데, 규승아, 원래 18페이지가, 그지? 18페이지가 왜 중요한 거 같냐, 원래 규승아?
음, 모르겠어요.
이 18페이지 개념 극한에 대한 성질은, 어? 함수가 수렴한다는 전제 조건이 있어야지만 쓸 수 있는 겁니다, 원래는. 그지? 근데 우리가 약간 그냥 문제 풀 땐 편하게 그냥 수렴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계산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원칙은 함수가 어때야 된다? 수렴할 때만 쓸 수 있는 게 요 성질인 거니까. 그지? 그래서 요건 쭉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지? 뭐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그지? 그 다음에 여기 함수의 극한의 대소관계, 그지? 두 번째 개념이 함수의 이 극한의 무슨 관계? 대소관계. 그럼 이 대소관계에서 나왔던 내용은 뭐야? 샌드위치 정리였던 거고, 그지? 이 내용은 미적분에도 그대로 올라가 있는 거고, 수열의 극한의 대소관계로서. 그지, 규승?
네.
그지? 그래서 3번까지 크게 어려움이 없는 거고, 그지? 4번부터, 여기 4번이 이제 여러 가지 함수의 극한인데, 여러 가지 함수의 극한 4번 제목이 이 개념이 마지막으로 알고 있는데, 그지? 자, 봐봐. 이게 이 개념이 1단원 함수의 극한 마지막이거든, 이게. 규승아?
네.
용훈아?
네.
그지? 그러면 사실 여기다 써주는 건 말 그대로 여러 가지 함수의 극한이니까 여기에 이제 뭐가 있어? 정형대 부정형이 있는데, 원준아, 정형과 부정형의 차이가 뭐야?
네.
혹시 무슨 뜻인지 이해해?
아니요.
후경? 정형 대 부정형 무슨 뜻인지 이해해? 정형은 뭐냐면, 어? 정형은 뭐냐면 절대로 우리가 볼 수 있는 문제들이 안 나와요. 어? 왜 안 나와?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얘 0 곱하기 그러니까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라든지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라든지, 그지? 그러니까 무슨 뜻이야? 값이 정해져 있는 거야. 그지? 무한대하고 무한대를 곱하면 무한대 제곱이 아니라 그냥 무한대입니다. 그지? 무한대에서 무한대를 더하면 걔는 무조건 무한대입니다. 그지? 그러니까 정형, 틀이 정해져 있다는 얘기야. 시험에 절대로 안 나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그러면 이 부정형은 뭐야? 부정형은 정해져 있지 않은 거죠. 그지? 그래서 안타깝지만 얘는 암기하기에는 내용이 좀 많아. 암기하기에는 내용이 좀 많고, 그지? 그냥 가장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그지? 걔는 계수의 비가 같으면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로소 차수가 같으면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로 나오는 거였고, 그지? 밑에 차수가 더 커, 위에 차수가 작아, 걔는 0입니다. 무한대분의 상수의 개념을 갖고 있어서, 그지? 근데 밑에보다 위에 차수가 커, 걔는 무한대죠. 그지? 그러니까 그렇게 정해져 있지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그래서 이 부정형은 암기가 아니고 그냥 힘차게 뭐지? 그냥 뭐요? 화이팅 있게 계산하시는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지, 유승?
네.
그지? 이게 함수의 극한 개념 제목만 쭉 쓰면서 리뷰를 한번 하면 이거야. 여기서 신경 쓸 건 뭐 있을까? 합성함수의 극한뿐이 없어요, 사실. 나머지는 우리가 쭉 알고 있는 거니까. 물론 이 함수의 극한이 도형과 연관이 되거나 그러면 이거 사실 사진 찍을 것도 없어. 사진 안 찍어도 될 것 같고요. 그냥 제목만 쭉 적은 거라서 1단원, 그 다음에 2단원, 그 다음에 이제 뭐 3단원, 네 번째 단원. 어떻게 보면 사실 네 번째 단원이 제일 중요하죠. 그지? 제일 많이 나올 거고, 그지? 미적분으로도 쭉 연결이 되는 내용이었던 거고.
걱정되고.
네.
그래서 개념은 지금 내가 여기 지금 23페이지 개념에서 잠깐 그냥 멈추고 그냥 끝내려고 하는 건데 23페이지 잠깐 그냥 눈으로라도 같이 한번 보시면 23페이지 메뉴에 0분의 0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뭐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 무한대 곱하기 0의 꼴을 부정형이라고 하고, 부정형은 힘차게 계산인데 이제 0분의 0꼴이라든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라든지 문제를 풀면서 좀 이해하시는 게 나을 거고, 넘어가시면 25페이지에 24페이지는 그냥 쭉 그냥 내용이 있는 거니까 25페이지 이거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었던 건데, 그지? 0분의 0꼴에서 분모가 0이면 분자도 0이 갑니다. 그지 태근?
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수렴할 땐 차수가 같다. 그때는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다라고 얘기를 했던 내용이고, 규승아. 그 다음에 이거 넘어가시면 38페이지에 여기는 원래 시간 될 때 꼭 한번 읽어보셔야 되는데, 그지? 이게 뭐야? 진위 판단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지? 진위 판단 어떤 내용? 기역, 니은, 디귿에 해당되는 개념에 해당되는 내용이니까, 그지? 태근아 꼭 한번 시간 될 때 쭉 한번 읽어보시고, 그지? 나 잠시 주목. 요거 웬만하면 책 사이에다 꽂아놓으세요 그냥. 어? 아니면 클리어 파일을 내가 하나 이따가 드리든가, 요것만 따로. 그지? 스투는 7번 만에 끝나는 거니까, 14번 만에 끝내는 거니까, 어? 사이에 꽂아놓고 넣지 말고, 그지? 내가 클리어 파일 하나, 에럴도를 하나 드릴게. 에럴도를 갖고 다닐 수 있게. 그지? 그래서 계속 꺼내서 좀 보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문제 풀이를 하고 개념을 한번 더 봅시다.